다음 게임은 조이빌 투. 저번 달에 조이빌 원 했었는데 이번엔 조이빌 투가 나왔습니다. 과거의 기쁨과 현재의 공포가 만나는 두 개의 평행세계를 탐험하세요. 마법적이면서 위험한 생물과 마주하고 수십 년 전의 사건의 진실을 발견하세요.
Welcome to Joyville, a paradise for children where everyone finds something to.
아, 이게 마법적인 생물인가 보네. 별기하게 생겼네. 보라색 애벌레는 일 편에 나왔었죠.
Another mistake! You're in so much trouble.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이게 평가가 그렇게 좋진 않아. 충돌하지 않도록 낮은 위치로 설정하세요. 이게 그래픽이라는 것 같은데. 전반적인 평가 십 점에서 사 점. 조이빌 일 편 때 기대감이 커가지고 이 편 때는 실망감이 많은가 봐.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죠. 무슨 놀이동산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십 년, 아, 몇십 년 전 과거란 얘기잖아.
<laughs> You're my favorite adventure buddy.
근데 일 편이랑 이어진지 모르겠다. 일 편에는 그 노란색 괴물인가?
We'll always be together, won't we?
그 원숭이 같은 애. 걔를 피해서 마지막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다가 추락했잖아. 아, 빨려 들어간다. 여기가 지금 그 일 편 때 마지막에 엘리베이터 추락했던 곳이잖아. 자, 일단은 진행해 봅시다. 근데 그 노란색 괴물 어디 갔지? 아하, 그 노란색 괴물이 또 나올 것 같은데. 아, 비밀번호 일부터 구까지. 그렇다는 것은 여기 안에 비밀번호가 있다, 그 얘기인데 아마 이거 퍼즐을 풀어야 되지 않을까? 색깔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파란색. 아, 비밀번호 여기 있네. 사, 오, 육, 구. 사, 오, 육, 구. 됩니다. 어, 잠깐만, 그럼 저거 뭐지? 이건 무슨 아이템 같은 뭐 그런 건가? <clears throat> 음, 일단은 빨간색부터 해보자. 자, 빨간색을, 자, 레코드판 올리고, 다음은 초록색이죠. 초록색, 초록초록. 여기 초록 색깔, 그린 빼고 빼고, 자, 초록색 올리고, 자, 다음은 노란 색깔. 자, 노란 색깔, 노란색. 오, 안 돼, 이거. 노란색. 다음은 노란색이잖아. 어? 아닌가? 이거 무슨 색으로 보여? 노란색 아니야? 금색인가? 노란색 왜 안 되니? 야, 이거 버그니? 어, 됐다. 젠장. 게임 버그 있네. 자, 다음은 파란 색깔. 자, 파란색 올리고. 뭐지 이거? 아, 컬렉션. 그니까 아무 짝도 쓸모없는 그냥 잡동사니. 에헤이, 시간 낭비했네. 어디서 스파크 소리 들립니다. 일단 나가볼까? 어, 잠겨있고. 아, 저 위에구나. 자, 여기는 카드키 필요하고. 자, 카드키. 오, 여기 있네. 키. 그리고 부품을 찾아야 되는가 보죠. 자, 그러면 먼저 여기부터. 자, 카드키 넣고. 자, 한번 찾아. 어?
이 뭐 있었나? 영상에 나왔던 고양이 털실인가? 어, 저기 레버 있습니다. 잠깐만, 여기서 뭐가 지나? 아씨, 안되네. 그렇다면 뭐 여기 밟고 이거 밟고 안되고 뭐 되는 게 없냐? 이끼 뭐 떴었는데? 어, 됐다! Yes man! 역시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 자, 이제 이걸로 저기 아마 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 선물을 구해야 되는가 봐. 자, 이거는 저에게 준 선물입니다. 아이스. 뭐가 들어있을까? 뭐가 들어있을까? 이, 인형? 제 뭐시요? 색깔 봐서는 고양이 같은데? 어, 저 또 인형 있습니다. 캐릭터만 다르지 어, 뭔가 용도는 비슷한 것 같은데. 자, 이게 그 영상에 나왔던 문이죠. 그래, 이 장소. 여기서 그 고양이인가 나왔잖아. 그래, 이 우주선. 여기에 인형 넣었죠. 위에가 토끼, 바니, 밑에가 푸틴. 후. Yes. 자, 이제 가동하면 이제 이 배경이 바뀝니다. 뭐야, 배터리 없나? 어, 보자. 이차 전지가 필요합니다. 이차 전지. 저기 있네. 잡아! 잡아! 올려! 자, 다시. 자, 각도 좋고. 잡아! 그렇지! 아, 쉣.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보라고. 자, 지금! 잡아! 아, 완벽하지? 그렇지! 완벽하죠. 봐봐. 다 개떡이라니까. 원래 뭐든지 성공시키려면 다 밑작업이 필요해. 자, 이차 전지 넣고. 자, 터질 수 있으니까 우리 뒤로 갑시다. 왜 아무것도 안 나와? 이거 버그인가? 이래서 사람들이 평가가 안 좋구나. 원래 이 장면에서 평행세계로 바뀌어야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후기 중에서 그런 말 있더라고. 그래픽을 완전히 낮추라고. 아마 그 이유가 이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버그가 많아가지고, 아니면은 최적화가 안 돼가지고. 아, 어린이 뭐 풀장 같은 곳입니다. 저도 옛날에 이런 곳에서 논 적이 있었는데 진짜 재밌더라고. 그때는 음 그래 재밌었지. 만약에 지금 가도 아마 재밌을 거야. 왜냐면 저에게는 동심이 있거든. 무슨 말이냐고? 그냥 개소리입니다. 여기서 꺾어서 여기서 꺾어서 여기서 꺾어서 여기서 꺾여. 아, 좀 비켜봐. 왠지 한 바퀴 도는 것 같지 않아? 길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문 다 열어봅시다. 자, 차근차근 해보자. 차근차근. 여기 잠겨있고 다 잠겨있네. 플래시를 사용하지 마라. 어, 플래시를 사용하지 말랍니다. 좀 꺼야 돼? 어, 여기 길 있구나. 자, 치우고. 잠깐, 플래시 사용하지 말랬잖아. 설마 갑툭튀? 근데 이렇게 보니까 곰돌이 되게 무섭게 생겼다. 아, 조명. 자, 뭔가 잡힙니다. 토끼 그림이 있는데? 그러면 토끼를 바꿔서 이. 오! 평행 세계로 왔습니다. 여기가 현재지? 어, 뭐야? 오야, 지렁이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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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지렁이 온다. 아, 쉣! 지렁이! 낫이 지워졌네. 그러면 플래시 터트려라. 자, 플래시. 아, 오케이. 지렁이 약점 불빛이었습니다. 어, 어, 놀래라. 젠장. 자, 이번에도 애벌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애벌레, 애벌레. 오, 애벌레. 쟤는 몸통에 뭘 붙이고 있니? 아주 재밌게 놀고 있나 보네. 응? 우리 지렁이씨. 오케이, 카드키. 카드키 입력하고. 자, 또 당근 나왔죠. 자, 다시 과거로. 나이트클럽인가? 어, 얘 리듬게임 하던데. 야, 좀 어려운 거 가져와봐. 너무 쉽잖아. W S W S W S. 아, 이게 뭐야.
That's it. Keep going.
근데 쟤 춤추는 거 보니까 정신없다. D W S D A A D W S A D A D S W D A. 그렇지.
Excellent! Your movements are flawless.
Yes, good job. 어, 끝나네.
Whew, it's been a while since my last dance.
그래, 열심히 했어. 너와 나의 팀워크였다.
I'm
여긴가? 오케이. 자, 다시 현재로. 오케이.
back again, huh? Oh, how gloomy it has become around here.
아까 걘가? 생긴 게 바뀐 것 같다. 오, 음악 좋은데? 아, 안 돼, 안 돼. 음악에 심취해가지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됐어. 이제 뭐 어쩌라고? 어야, 야야야야야야, 씨, 놀래라. 아니, 좀 깜빡이 좀 키고 들어오라고, 씨, 새끼들아. 친절하게 화살표 알려줍니다. 자, 왼쪽. 어디 보자. 어, 느리네. 어, 내가 더 빨라. 아니면 저것도 버그인가? 이게 버그가 많아가지고 믿을 수가 없어. 봐봐, 버그잖아. 어, 뭐야, 위로 올라가라고? 아, 환풍구! 자, 설마 저게 갈리나? 바퀴벌레가 갈리는 느낌이야. 아우, 징그러. 뭔가 그로테스크하네. 자, 이번에는 어, 공포 분위기인가? 유리창에 보면은 뭔가 귀신 그림 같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문은 안 열리고 밑에 벽돌, 벽돌에 그림 있는데 그러면 여기다 끼워야 되나? 어, 아니고. 그럼 여기? 어, 아니고. 그럼 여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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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유리를 깨야 되는구나. 어, 뭐야, 뭐야, 뭐야. 씨, 아이씨, 이거 별거 아닌 건데. 어우, 씨, 놀래라, 씨. 내가 저런 유치한 것에 노, 어, 놀라다니. 응? 이게 말이야? 이게 말이냐고. 자, 왼쪽을 합니다. 어, 야, 쉣! 어, 누가 있는? 어? 쟤 뭐냐? 어, 쟤 뭐냐? 아마 뭐 여기는 뭔가 배터리가 두 개 필요한 것 같고, 어, 그냥 안 되고, 어, 씨씨티비? 아, 배터리를 찾아야 되는구나. 쟤를 피해서. 좋습니다. 자, 한번 해보자. 어, 놀래라. 어, 야, 씨! 이놈 뒤통수에 눈 달려있나? 아, 좀 꺼져. 왜 이렇게 거슬려, 아기 새끼가. 응? 뭐야 이거? 이것도 뭔가 퍼즐인가 보네. 일단은 저 아기 새끼가 오기 전에. 어, 온다. 아, 야, 빨리 튀어. 튀어. 아, 쩐 거 아닙니다. 너무 재밌어서 환호소 친 거야. 그 아기 새끼. 자, 아기가 지-, 지나갈 때, 어야, 아이, yes, yes. 뭔가 게임 더럽게 어렵네, 씨. 자, 방문 닫을 때, 그렇지, 지금. 어디야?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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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어, 배터리. 자, 한 개 됐고.
아, 이거네. 야, 공 어디 갔니? 이것도 버그야? 아이씨, 미치네. 아니, 버그가 왜 이리 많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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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가 이 저거 기다린다고 삼십 분 기다렸다고. 제발. 그렇지, 배터리. Yes. 그렇지, 배터리. 자, 공대 넣고. Yes yes yes. 빨리 문 닫아. Yes, 통과. 아, 잠깐만. Yes. 응? 여기 또 어디요? 저 아까 그 아귀 아니야? 아까는 현재였고 지금이 과거니까 과거에는 착했었는데 현재에서는 그냥 개쓰레기 돼버렸네. 뭔가 구슬 같은 게 있는데 이거를 찾아내 얘기지? 아, 한번 다 찾아봅시다. 일단은 퍼즐을 맞추기 전에 한번 다 긁어보자. 어, 잠수 헬멧,
Sail away, sail away on the ocean's blue. We'll. And I wish I could go back there.
어, 유리병. 자, 이제 배 위로 올라가서 자, 배 안에 오, 게임기.
You'd be a great
이거 아니야? 또 유리구슬. 자, 일단은 던지고. 자, 보물상자.
loud kids' voices that used to be here.
자, 이제 다 찾습니다.
Because it was just so much fun.
자, 일단 이걸로 맞춰봅시다. 자, 먼저 유리구슬.
This.
자, 다음 헬멧. 자, 헬멧을, 아, 비켜봐. 여기 올리고. 자, 다음 뭐니? 다음은 보물상자. 잠깐, 보물상자가 여기. 오케이. 자, 다음은 게임기. 자, 게임기가 찾았죠. 자, 게임기를 여기 올리고. 자, 오케이. 자, 통과. 아야이씨. 달려. 어, 어디로 가야 돼? 야, 쟤 더럽게 빠른데? 그 아까 그 벌레 같은 애보다 더 빠른 것 같아. 뭐야, 버튼 누르는 건가? 아, 진짜. 어, 아니네. 왠지 밑으로 떨어질 것 같지 않아? 역시 떨어지네. 자, 두 번째 클리어. 자, 다음은 자, 밑에. 마지막에는 고양이지. 자, 먼저 이거를 여기다 끼우고. 아, 이제 보니까 저거를 한 개씩 끼우는구나. 자, 다음 저기 비밀번호 필요한데. 사 일 이 사. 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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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사. 자, 됐어. 끼우고. 어, 전기네 이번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There's no escape.
어, 제발. 됐어. 자, 그렇지. 세 개, 세 개째. 이거 뭐지? 이거 어째야 돼? 어, 됐다.
You.
자, 놓고 오케이 성공 clear. 이제 어떻게 어쭈 fuck you? 어쭈 연날리네. 자, 드디어 탈출합니다. 흐, 아. 아니 스토리 이해를 못하겠어. 아, 여기까지 끝이구나. 그래, 스토리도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현실과 과거를 오가면서 키즈카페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자, 조이빌 투. 자, 엔딩까지 다 봤고 버그가 많으니까 추천드리진 않는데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다음 게임 하러 갑시다.